일단은 삼각함수 성질인데요. 어, 삼각함수의 성질 또는 각의 변환이라고도 얘기를 해요. 삼각함수의 각변환이라고 하는데 요 각변환 공식에 대해서 이거 다 외워야 돼, 얘들아. 내 초장부터 겁을 좀 주고 시작할게. 긴장해라. 이거 다 외워야 된다. 근데 실은 여기에 자, 이엔파이 삼백육십 도만큼 돌고 x, 뭐 마이너스 x, 파이, 이 파이, 이분의 파이, 이분의 삼 파이도 있어요. 이분의 삼 파이 뿔마 x 해가지고 또 여섯 개가 또 나와. 그러니까 이거 외워야겠어? 안 외워야겠어? 자, 외워야 됩니다. 근데 오늘 선생님 수업을 잘 듣고 이해를 해보면 아주 쉽게 외워질 겁니다. 야, 여기서 이거 무너지는 친구들이 너무 많아. 안 돼. 그러면 안 돼. 자, 하나씩 한번, 하나씩 선생님하고 같이 좀 만들어 볼게요. 오늘 좀 길어질 수 있습니다. 집중 잘해서 봅시다. 자, 선생님이 첫 번째 어, 노트에다가 사인, 코사인, 탄젠트 그래프를 먼저 그려놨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성질들 중에서 자, 첫 번째. 자, 첫 번째 각 변환이겠죠? 요 성질이에요. 일 번 삼각함수 이엔파이 플러스 x라고 되어 있는데 이엔파이에서 요 n은 정수, 이파이는 삼백육십 도지. 삼백육십 도니까 그런 실은 뭐 동경으로 따지고 보면 한 바퀴 돌아왔어. 제자리로 돌아왔어. 음. 그러니까 제자리에서 시작하는 거랑 똑같아요. 또는 사인 코사인 그래프, 사인 코사인 탄젠트 그래프에서 보면 사인과 코사인은 주기가 이파이지. 그러니까 새로 똑같은 모양이 시작되는 거야. 그래서 이엔파이, 아, 이런 거 그냥 몇 바퀴 돌아서 시작했습니다. 네, 의미 없습니다 하고 지워져요. 값은 똑같아진다는 거야. 어, 새로운 모양이 똑같은 모양이 다시 시작되는 거니까. 그래서 사인 이엔파이 플러스 x는 그냥 사인 x, 코사인 이엔파이 플러스 x는 그냥 코사인 x, 탄젠트 이엔파이 플러스 x는 그냥 탄젠트 x입니다. 자, 여기로 다시 돌아와서 자, 정리 일. 자, 여기 첫 번째 식이죠. 사인, 코사인, 탄젠트에 대한 이엔파이 플러스 x. 여기서 이엔파이는 음, 주기가 반복된 후에 어, 새로운 모양이 다시 시작되는데 그 모양이 앞에 있는 모양이랑 똑같은 모양이기 때문에 그냥 sin x와 같고 그냥 코사인 x와 같고 그냥 탄젠트 x와 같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간단하게 식을 정리해 놓고 예, 해석 또는 해결 문제를 풀면 되겠죠. 자, 두 번째 이번에는 마이너스 x, 음, x가 음일 때, 음의 각일 때 마이너스 x에 대한 건데 이거는 자, 두 번째 여기 있죠. 자, 선생님이 편집은 못해도 약간 요런 스킬이 조금씩 늘어나네요. 어, 사인과 코사인과 탄젠트에서 사인과 탄젠트는 기함수였어요. 코사인은 우함수였어요.
우함수 기억나죠? 우함수의 특징, 우함수는 y축의 절, 저기 대칭인 형태이기 때문에 물론 코사인도 마찬가지지만 에프 마이너스 x는 그냥 에프엑스와 같아. 그래서 그냥 코사인 x와 같아. 음, 음의 각, 아하, 무시해. 음의 각 무시해. 이런 뜻이었지. 자, 기함수 기억나죠? 기함수는 x 원점의 대칭이었어요. 기함수는 원점의 대칭인 그래프입니다. 그래서 에프 마이너스 x는 에프엑스에 마이너스 일을 곱한 마이너스 에프엑스와 같아. 그래서 마이너스 사인 x와 같아지고요. 마이너스 탄젠트 x와 같아집니다. 자, 음의 각이야? 어, 그럼 sin x 값을 일단 구하고 거기에 마이너스 일을 곱해주면 돼. 이렇게 해서 이 번도 해결을 했습니다. 됐죠? 자, 이제 삼 번으로 가야 되는데 요 삼 번 파이 플러스 x 또는 파이 마이너스 x에 대해서 물론 선생님이 설명하는 이 내용들이 자, 요 다음 페이지에 보면 여러분들 여기 개념 플러스에서 설명이 다 나와 있어요. 근데 이거를 그냥 눈으로 봐서 이거 이해가 되겠니? 그러니까 선생님 설명을 잘 듣고 선생님이랑 똑같이 해야 돼. 물론 이 강의가 끝나고 나면 여러분들 이거를 직접 해서 찾아낸 거를 나한테 보여줘야 됩니다. 어? 정말 이해를 했다는 증거를 나한테 제, 제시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이거 그냥 까먹어. 그리고 선생님이 나중에 이제 또 공식을, 이게 공식을 쉽게 외워서 정리하는 방법도 뭔가 팁을 좀 주긴 주겠지만 어쨌든 응용 문제, 활용 문제를 풀려면 원리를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되니까 어, 한번 스스로 직접 유도를 해볼 겁니다. 자, 첫 번째 사인 그래프를 선생님이 여기 그려놨죠. 자, 여기 사인 그래프예요. 사인 그래프에 대하여 선생님이 사인 파이 플러스 x, 이 사인 파이 플러스 x의 값을 구해볼까요? 사인 플러스 파이 플러스 x는 사인 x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파이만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파이만큼 평행이동시켜 놓은 거랑 같죠. 선생님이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파이만큼 평행이동을 시킬 거예요. 음, 모든 점들이 왼쪽으로 파이만큼 움직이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질 거야. 그치? 어, x축 방향으로 지금 마이너스 파이만큼 평행이동 시킨 거야. 그러니까 왼쪽으로 모든 점들을 왼쪽으로 파이만큼 움직이면 돼요. 그랬더니 모양 봐봐. x축에 대해서 뒤집어, 뒤집어진 것처럼 보이지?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킨 것처럼 보이지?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키면 결과는 어떻게 돼? 원래 sin x, y는 sin x, y는 sin x에서 y가 마이너스 y로 바뀌면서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주니까 y는 마이너스 sin x라고 바뀌겠죠? 네, 마이너스 sin x가 됩니다.
자, 하나 찾았어요. 정리됐니? 사인 파이 플러스 x는 사인 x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파이만큼 평행이동시킨 것과 같다. 그래서 그래프를 살짝 그려봤더니 어? 원래 사인 그래프를 x축에 대칭 이동시킨 그래프랑 똑같아지네. 그래서 마이너스 사인 x라고 할 수 있겠다. 두 번째, 바로 코사인으로 넘어가서 코사인도 똑같이 코사인 파이 플러스 x를 좀 해석을 해보면 이 그래프는 코사인 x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파이만큼 평행이동시킨 것과 같겠죠? 예, 그렇게 평행이동을 좀 시켜놓으면 파이만큼 평행이동 시켜놓으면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그려져요. 어? 이것도 지금 원래 코사인 그래프를 x축으로 대칭 이동시킨 것과 같네. 뒤집어 놓은 그림이랑 같네. 그래서 마이너스 코사인 x와 같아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탄젠트 그래프. 탄젠트 파이 플러스 x도 원래 탄젠트 x를 x축으로 마이너스 파이만큼 평행이동시킬 건데, 어? 얘들아, 탄젠트는 원래 주기가? 탄젠트는 원래 주기가 파이니까 파이만큼, 이 파이만큼, 삼 파이만큼 왼쪽으로 움직이든 오른쪽으로 움직이든 바뀌는 건 없다. 그래서 그냥 원래 탄젠트 x와 같은 그래프의 모양이 나오더라. 같은, 그래서 같은 값을 갖게 됩니다. 자, 요게 첫 번째 내용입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첫 줄 사인 파이 플러스 x는 마이너스 사인 x, 코사인 파이 플러스 x는 마이너스 코사인 x, 탄젠트 파이 플러스 x는 그냥 탄젠트 x와 같다라고 정리했습니다. 됐죠? 자, 그럼 여기에서 이번엔 사인 파이 마이너스 x 값을 구해볼 건데, 사인 파이 마이너스 x는 원래 x에다가 마이너스 x를 대입한 모양과 같죠. 식의 모양이. 그러니까 이 결과치에다가 마이너스 사인 x의 요 결과치에다가 마이너스 x, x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x를 대입하는 거야. 어, 원래 x에다가 마이너스 x를 대입했습니다. 근데 사인 마이너스 x는 기함수니까 마이너스 부호가 앞으로 통 튀어나오죠?
그래서 마이너스 사인 x에서 마이너스 뭐가 퐁 튀어나오니까 다시 플러스 사인 x가 되겠지? 같은 방법으로 정, 다 정리해주면 돼요. 자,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x도 원래 코사인 x에 x에다가 마이너스 x를 대입하는데 코사인 함수는 우함수이기 때문에 코사인 마이너스 x는 그냥 코사인 x랑 같아. 그래서 요것도 그냥 마이너스 코사인 x가 됩니다. 세 번째, 탄젠트도요. 방식은 같아요. 탄젠트 파이 마이너스 x에 대하여 원래 이 값이 탄젠트 x였는데 요 x에다가 마이너스를 이렇게 넣은 거지. 어, 탄젠트, 네, 원래 탄젠트가 기함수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이 앞으로 통 튀어나와서 마이너스 탄젠트 x가 되겠습니다. 자, 다시 확인. 사인 파이 마이너스 x는 사인 x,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코사인 x. 자, 빨간색을 보면 되죠. 탄젠트 파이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탄젠트 x라고 정리가 되었습니다. 큰 화면으로 보면 더 좋겠죠. 세 번째, 이제 이분의 파이 뿔마 x인데 이분의 파이 플러스 x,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보자. 사인 이분의 파이 플러스 x는 사인 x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시킨 거야. 자, 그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그래서 모든 점들이 왼쪽으로 이분의 파이만큼 움직여진다고 보면 돼요. 이렇게 그려질 거고, 이렇게 그려질 거고. 자, 탄젠트 선생님이 어, 그리지 않겠습니다. 유도하는데 필요하진 않아서요. 그럼 사인 볼까요? 자, 사인 이분의 파이 플러스 x의 그래프. 해석을, <coughs> 해석을 해보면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 시켜놓고 봤는데 원래 뭐랑 같아졌니? 그래프 봐봐, 그래프. 일에서 영으로 떨어졌다가 마일 찍고 영 찍고 다시 일로 올라가는 무슨 그래프예요 이거? 코사인 그래프와 같아졌죠? 네, 코사인 x와 같아졌습니다. 코사인 x와 같아졌네요. 코사인도 한번 가볼까요? 코사인도 코사인 이분의 파이 플러스 x를 한번 구해보니까 지금 그래프가 영부터 마일 찍고 다시 영 찍고 일 찍고 올라가는데 이게 뭐랑 같아졌니? 사인 그래프를 x축에 대칭 이동시켜 놓은 그래프와 같아졌지. 그래서 마이너스 사인 x 그래프가 되었습니다. 자, 탄젠트는요.
탄젠트 이분의 파이 플러스 x의 그래프를 여기선 우리가 탄젠트의 성질을 이용할 건데, 자, 또 탄젠트, 탄젠트 x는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과 같았어요. 그래서 코사인 이분의 파이 플러스 x에서 자, 요 값은 코사인 이분의 파이 플러스 x분의 사인 이분의 파이 플러스 x의 값을 구하는 거랑 같아. 아까 코사인 이분의 파이 플러스 x가 마이너스 사인 x가 나왔었고, 마이너스 사인 x분의 사인 이분의 파이 플러스 x는 어, 코사인 x라고 구해졌지? 코사인 x. 근데 사인분의 코사인은 탄젠트의 역수와 같네. 그래서 이 값이 마이너스 탄젠트 x분의 일이라고 정리가 돼요. 그래서 세 번째 마이너스 탄젠트 x분의 일이라고 정리되었습니다. 자, 요거는 지울게요. 음, 십 초 앞으로 가기에서 보면 보이죠? 자, 이제 다 왔어. 마지막 하나만 더 찾으면 돼. 마지막 사인, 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x 역시 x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x를 넣은 거랑 같은데 이거는 코사인 마이너스 x는 그냥 코사인 x가 되죠. 자, 요렇게 해서 사인 값이 하나가 마무리되었습니다. 그 다음 코사인 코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x도 역시 사인 x의 x자리에다가 마이너스 x를 대입한 거랑 같은데 이거는 플러스 사인 x가 되었죠. 이렇게 코사인 값도 각 변환을 마무리하였습니다. 마지막 탄젠트 이분의 파이 플러스 x는 마이너스 탄젠트 마이너스 x분의 일이고 탄젠트도 역시 기함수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이 앞으로 나가서 곱해지면서 플러스 탄젠트 x분의 일이 되었습니다. 자, 확인. 사인 이분의 파이 플러스 x 코사인 x, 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x도 코사인 x, 코사인 이분의 파이 플러스 x 사인 x 이렇게 확인되죠? 마이너스 사인 x 플러스 사인 x, 탄젠트 탄젠트 됐니? 네. 자, 이래서 지금 여기에서 이 강의를 잠깐 멈춰놓고 어, 이 과정을 직접 유도를 합니다. 유도를 하고 선생님한테 확인을 받은 다음에 그 다음에 선생님이 이제 뭔가 새로운 팁을 줄 거야. 그래서 어, 강의 영상을 여기서 한번 스톱하고요. 어, 이제 공식을 외우는 것과 그 다음에 문제풀이 영상은 다음 영상에서 선생님이 한번 다시 만들어 볼게요.